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대구 동성로입니다. 십이월 육일, 칠일 대구 이제 동성로에서 매운 음식 축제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칠일이고요. 이따가 저녁에 매운 음식 대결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아마 한 서른 명 정도 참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긴장이 너무 되어가지고 지금 잠도 제대로 못 자겠는데 제가 몇 등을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팔 일 월요일이나 아, 팔 일 월요일에 영상 업로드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운 음식도 많지만 안 매운 음식 존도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 판매하는 음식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제 매운 존에 왔는데 사실 매운 음식들 다 저도 먹어보고 싶습니다. 음식 다 먹지는 못하겠지만 일단 한번 찍어서 어떤 거 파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매운 음식을 먹고 나서 스탬프를 찍어가지고 세 개 찍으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사은품을 주신다고 해요. 아, 여기 맥주도 팝니다. 혹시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맥주 두 잔을 구매하시면 코인, 게임 코인을 드려서 상품을 획득할 수 있는 게임판입니다.
아, 아, 이러, 이거를 사은품으로 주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일 등, 이 등, 예.
일 등, 이 등, 달력 삼 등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와, 맥주 한 잔 삼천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얼마 전에 먹었던 거기입니다. 신참 떡볶이. 얼마 전에 동성로 좀 와서 먹었는데, 아, 맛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매운맛이고 이건 안, 이건 안 매운, 아, 안 매운 맛이에요? 아, 근데 이게 지금 매장에서보다 더 싸다, 그쵸? 어, 매장보다 훨씬 더 싸게 판매하시네요. 신참 안 매운 맛은 처음 먹어봐요. 아, 맛있다. 치즈 엄청 많이 넣어주셨다. 그리고 여기는 연막창이라고 대구에서 유명한 막창이거든요. 이거 두 시, 여섯 시에 무료로 막창 주시는 거예요?
여섯 시부터예요.
아, 그래요?
예. 여섯 시에 선착순 백 명이라서 십 분 전에 오셔야 돼요.
와, 여섯 시에 선착순 백 명 막창. 아, 여기 매운 막창도 있어요?
네. 네, 매운맛 있어요.
어, 혹시 이건가?
네. 아니, 이거 닭발이에요.
아, 이거 닭발이죠?
네.
와, 막창.
오!
네, 엄청 싸다. 칠천 원, 만 천 원밖에 안 하네요. 와, 싸다.
팬이라서 그런데 사진 한 장만.
아, 여기는 매콤 닭갈비 파는가 봐요. 맛있겠다. 닭갈비도 이렇게 매운맛 판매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불족발. 와.
네, 맛보세요.
아, 일반 족발이랑, 어, 이게 불족발인 거죠?
네.
와, 불족발 진짜 좋아하는데.
맛보세요.
이거는 무료 시식이에요?
예.
어, 불족발은 이 껍질이 진짜거든요. 맛있겠다.
불족입니다.
어, 맛있다.
시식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쭈꾸미 판매하는 곳이에요.
맛보고 가세요.
아, 이것도 시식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아, 와, 볶음밥도 이렇게 파시는구나.
맛있게 드셔보세요.
와, 쭈꾸미랑 볶음밥 세트 육천 원밖에 안 해요. 쭈꾸미가 칠천 원. 이것도 매운맛이에요?
매콤합니다.
아, 엄청 다 저렴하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운 양념 오뎅. 이 만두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예전에 먹어봤어요. 그리고 이게 양념 오뎅인데 여기 특이하게 콩나물 올려서 먹은 건데 이거 진짜 매콤하고 맛있어요. 일반 어묵도 판매하시고요. 매운 추러스가 판다고. 이게 일반 추러스고 이게 매운, 와, 신기하다.
네, 맞아요. 두 가지 버전이에요.
매운맛 추러스는 진짜 생소한데 시식도 가능하구나.
드셔보세요. 네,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 저희 매운 추러스인데 안 매운 것도 있고요. 예.
어, 되게 바삭하다.
네, 안에 쫄깃쫄깃합니다.
맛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콤 닭발 닭껍데기. 닭발을 이렇게 꼬치로 와 하시는구나. 닭발, 매운 닭발. 똥집 튀김도 있네요. 매운 음식 하면 진짜 닭발이지. 쿨피스가 엄청 많이 있어요. 이제 이따가 매운 거 먹을 때 드시라고. 아, 안녕하세요.
나 요 골라가 주시면 되세요. 드시고 싶으신 거.
매운 거 먹을 때 쿨피스가 진짜 좋긴 하니까. 아, 감사합니다. 매운 음식존이랑 안 매운 음식존 다니면서 이제 일단 다 구경해보고 매운 음식존은 어, 몇 가지 맛도 봤는데 어, 진짜 다들 맛있었어요. 그리고 맵기는 당연히 별로 맵지는 않습니다. 이제 어, 대회까지 한 1시간 조금 더 남았는데 조금 쉬다가 어두워지면 다시 오도록 할게요. 저녁이 다 되었고요. 이제 대회 한 시간도 안 남았어요. 야, 진짜 너무 긴장돼요. 어떻게 보면 약간 일 등을 해야 이제 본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사실 부담이 엄청 되는데 일단 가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참가 동의서구나.
관련된 거랑 그리고 요 건강.
이야, 딱 봐도 매운맛 잘 먹게 생기셨네요. 예? 딱 보면 알아요. 느낌 보면 알거든요. 아, 쭉 한번 와주세요. 야, 이분은 매운 거 먹다가 흘리면 큰일 날 것 같아, 복장. 예. 맵다가, 에이, 에이, 맵다, 이렇게. 자, 쭉 오시고, 야, 매운맛을 위해서 오늘 한 자리 다 모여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야, 응원의 목소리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맵부심 경연대회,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등 오십만 원. 와, 세요, 세요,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이 등 삼십만 원, 삼 등 이십만 원, 이렇게 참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뭐냐면은 일 단계에 참여하는 이 요 맵기는 우리가 시중에서 실제로 좀 그냥 그 먹는 음식입니다. 음식. 별도로 첨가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 단계부터 첨가가 되고 먹다가 한 입 먹고 에이 나 못하겠다 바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야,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와. 매운맛 괜찮죠, 오늘? 뭐 오늘 각오, 각오. 자, 각오 한마디!
해변의 정신으로 먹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파이팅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매운맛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 약간 느낌 자체는, 예, 약간 이렇게 매운맛 별로 못 드실 것 같은데. 아, 예. Let me introduce myself. 예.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입니다.
한국말 잘하네. 예. 매운맛, 매운맛 좋아해요? 예? 아, 떡볶이 좋아해요? 아, 떡볶이, 오, 떡볶이 좋아한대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안녕하세요. 아밀리입니다.
예, 매운맛 어떤 거 먹어봤어요? 매운맛. 핫. 좋아해요?
아, 모르겠어요.
아, 아 모르겠어. 뭐, 넘어가, 넘어가. 그래, 넘어가자.
네.
아, 넘어가자.
안녕하세요. 라반입니다.
예. Do you like spicy food?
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대구에 살고 있는 크리에이터 이쌍도입니다.
야, 유튜버시네. 야, 유튜버, 유튜버. 야, 유튜버.
아, 맞습니다. 네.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야, 그렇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세요?
저는 그냥 맛있는 거 먹는 줄 알고 나왔는데 앞에서 예, 뭐 캐롤라이나 뭐 파라다이 골치 아픕니다 지금.
예.
<laughs> 파이팅입니다.
그래도 오늘 파이팅 있는 모습으로.
예.
요 에프엔비의 그 동원 에프엔비에서 쿨피스를 오십 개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혹시나 매우신 분들은 이 쿨피스를 드시면 되겠고요. 그 인당 하나 정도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끝날 때까지 요거 한 통을 인당 하나씩 다 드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단계 끝나고 나면 이 단계에서는요, 장여사 손만두의 어묵으로만 저희가 세팅을 해서 공정하게 그때부터는 밥스님도 불러서 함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갤포스는 저희가 이 단계부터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일 단계 준비하시고 앞쪽으로 오셔서 젓가락을 모두 하나씩 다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 앞에 줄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일 줄, 일 열, 일 열부터, 일 열부터 원하시는 거를 집어서 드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줄 오는 걸로 할게요. 자, 영상 촬영 때문에. 자, 일 열부터 먹겠습니다. 자, 드신 분은 뒤로 한 걸음 물러나 주시고, 걱정 마세요. 아직 더 있어요. 뒤로 물러나 주세요. 가볍게. 자, 막창은 매운 소스에 찍어 드셔야 됩니다. 자, 다음 분 오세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팀 오시고. 자, 뒤에 다 드신 분 중에서 다른 메뉴 먹고 싶다. 드시면 됩니다. 오세요. 네, 드시면 됩니다. 드시면 됩니다. 일 단계는 여러분들 골고루 좀 드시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들 골고루 한번 이 동성로의 매운맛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준비를 한 거니까 다 한번 맛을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괜찮고 맛있다라는 일단 평가해 주셨는데 혹시 지금 약간 매우신 분 있습니까? 어떠십니까? 달대요, 달해, 달아, 달아. 달대, 달대. 아, 달다고. 역시 일 단계 막강하신 분들 함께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일 단계는 여기서 종료를 하는 걸로 하고 일 단계를 좀 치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단계 치워주시고 이제 이 단계부터 본격적으로 탈락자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아, 일단은 이쪽으로 오시고, 예, 이쪽으로 오시고.
아, 안녕하세요.
야, 밥스님, 야, 밥스님, 야, 응원 여기가 좋은데요. 일단은 보니까 손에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어마무시한 맵기의 이 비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올라오셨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마흔 살 이제 밥슨이라고 유튜브 매- 하는 친구인데 주로 매운 음식 위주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또 대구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대구에서 이렇게 또 축제를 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참가하게 되었고요.
네. 네.
일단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안 다치는 선에서 적당히 맛있게 잘 드셔서 마무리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뒤에 그 있는 분들 인터뷰하는 거 들었죠? 매운맛. 그 평상시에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가방에 청양고추 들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요.
네. 아, 예.
캡사이신 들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 오늘 어마무시한 분들, 그 중에서도 돌잔치 할 때 돌잡이로 청양고추 잡으신 분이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저도 많이 긴장이 돼요. 이게 사실 제가, 어, 이 등을 하면은 이게 사실, 어, <laughs>
네. 이 등을 하는 순간 이제 매운맛 유튜버로서는 뭔가 또 살짝 이게 힘이 그래도 약간 그렇죠.
어, 아무래도 이미지가 좀 그런 게 있긴 하겠죠. 그래서 일단 저도 열심히 먹어야죠. 어, 부담이 좀 되긴 해요.
부담되신 것 같아요.
예.
예.
어묵이랑 떡볶이인데, 어, 어묵이 이 단계고 지금 한 스무 분 정도 되잖아요.
네. 어묵 이제 이 단계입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어, 거의 맛보기식이다 보니까 이 단계, 삼 단계도 많이 맵게는 안 할 거예요.
많아요. 네.
적당한 매운 정도로 제가 조절을 하도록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이 단계, 삼 단계. 근데 앞서 이제 일 단계보다는 확실히 또 매워지는 거잖아요. 그죠? 확실히.
일 단계보다는 더 매워지겠죠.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일 단계, 일 단계는 어묵을 한, 한 젓가락씩 맛보는 거. 똑같은 조건에, 그죠? 맛을 보고 여기서 나는 더 할래요. 아니면, 아, 나 여기까지 하고 싶다. 아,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 거고, 만약에 안 나오신다면 계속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나 삼 단계까지도 웬만큼 드시는 분들은 쉽게 드실 거예요.
삼 단계까지는 웬만큼 드실 수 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일단은 이 소스가 어떤 소스인지 설명하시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일단 이게 액상 캡사이신이고요.
네네.
그리고 캡사이신 고춧가루.
액상, 오케이. 고춧가루. 자, 그럼 직접 한번 첨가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인형, 야! 이거는 이거거든. 여러분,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 단계예요. 이제 이, 지금, 지금 시작이라니까. 네, 괜찮아요. 자, 어, 규칙은 오뎅, 오뎅을 반드시 한 점을 포함해서 콩나물과 함께 드셔주셔야 됩니다. 자, 다섯 분. 자, 일 차전. 자, 오뎅, 오뎅과 콩나물을 같이 잡아주셔야 됩니다. 오뎅 한 점과 콩나물. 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분. 자, 바로. 자, 먹어주세요. 그 자리에서. 자, 그 자리에서 완전히 먹어주시고. 네. 그 정도로 매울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죠? 자, 아, 좋습니다. 자, 정면 딱 바라보시고. 자, 정면 바라보시고. 음. 어때요? 아직 괜찮아? 자, 일단 입에 있는 거 다 드셔야 됩니다. 다 드셔야 통과합니다. 자, 시, 해병! 뭐야, 지금 해병 약한 모습! 해병 약한 모습, 지금 해병 얼굴 좀 보여주세요. 해병, 아, 그렇지. 눈물에서는 지금, 눈물이 지금 그 글썽글썽 있는데, 입은 웃고 있어요, 지금. 자, 오케이. 오뎅, 스파이시 오뎅. 오뎅이 피시인가요? 피시다, 그죠? 스파이시 피시. 아. 자, 우리 외국인분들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어떤지. 예.
삼.
자, 입에 있는 걸 다 드셔야 됩니다. 드세요. 드세요. 자, 드세요. Try. Let's go. Let's try. 가자, 가자. 자, 일단은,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오케이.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야, 할 거예요?
삼 단계.
Try 할 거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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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포기! 포기! Give up! 굴피스 한 통을 다 들이붓답니다, 여러분. 야, Korea culture shock. K spicy food. 어때요? 아, 포기, 포기. 아, 포기, 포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포기하셨습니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떡볶이도 두 점씩 먹는 걸로 이제 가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떡볶이 두 점 먹는데 일단 지금 이게 뒤에 이렇게 좀 뭔가 오는 것 같은 게 뒤에 뭐 표정, 표정 보세요, 표정. 표정이 약간, 예? 예, 아버님 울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자, 울지 마세요, 아버님. 네. 삼 단계!
어, 삼 단계도 이제 똑같은 소스인데 조금 더 넣어 볼게요, 제가.
더 가미한다는 얘기시죠?
네, 네, 네.
야, 거의 뭐 남은 액상을 다 때려 붓는다는 느낌인데. 예. 야, 야, 어마무시하면, 야, 캡사이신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소분, 소분.
네.
자, 소분이에요, 소분. 야, 소분합니다, 소분. 소분합니다, 소분합니다. 뒤에 우리 참가자들 아주 여유 있는 표정. 야, 야, 미쳤다, 미쳤다. 지금 소리가 들어나오고 있어, 지금. 바로바로 드려주세요. 바로바로. 자, 일단 두 개씩 넣으셨고, 한 개 갖고요. 봐야 되는데. 아, 일단 라이브 방송도 함께하고 지금 지, 진행하고 있는데. 과연, 많이 보나요? 지금 많이 보나요?
아니요, 조금 먹어요.
조금 보나요?
두 개 먹어야 되나요?
두 개 먹어야 됩니다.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한다고요? 아니, 그래도 해병대 포기했습니다. 아! 몇 기야? 몇 기야? 영천삼백십사 기입니다. 좋습니다. 박수! 자, 이렇게 해서 삼 단계, 야, 그래도 떨어지네요. 예.
아,
야, 쉽지 않은데.
지금 다 드신 거죠? 삼 단계.
다 드신 거고, 잠시만요.
아.
제가 표정을, 표정을 좀 보고, 표정을 보고. 아버님, 뒤에 괜찮으세요? 아버님, 사람들, 아버님, 괜찮으세요? 아, 괜찮, 왜냐면 이제 몰래 계속 쿨피스 계속 드시더라고요. 괜찮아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시는데.
삼 단계까지는 뭐 한 입씩 맛을 봤지만, 이제는 이제 한 접시씩 먹을 거거든요?
네. 오케이. 자, 종이컵 다 주세요. 위로. 아까 그 이제 남은 컵을 다 주시면 됩니다.
일회용 접시가 필요한 것 같은데?
자, 일회용 접시 주시면 되겠고요.
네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좀 진행하실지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앞에 이 단계, 삼 단계는 이제 어묵에다가 떡볶이에 매운 걸 추가했는데, 이제 어, 사 단계는 마지막 단계이고, 기본이 베트남 고추로 갈 거예요.
예. 아, 예.
삼 단계까지는 맛만 보셨는데 지금은 맛만 보는 단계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계속 드실 거고, 이제 제가 캐롤라이나 리퍼를 챙겨왔거든요.
야, 좋습니다.
근데
아, 챙겨줘서 캐리어 가방. 아, 나 저 뭔가 했네, 저게.
아, 근데 캐롤라이나 리퍼가 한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일단 몇 개인지 세알려 볼게요.
예.
캐롤라이나 리퍼 열, 열네 개예요.
아, 고추가 몇 개 있나요? 자르면 안 되나요, 이거?
자르면은 이제 많이 큰 걸 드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거는 열네 개다 보니까, 그러면은 일단 베트남 고추 먹으면서 중간에 탈락자 생기면은 중간에 끊고 캐롤라이나 리퍼 먹는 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네. 아, 그러면 하면 되겠네. 그렇게 하면 되겠네.
예.
좋습니다.
일단 베트남 고추를, 예, 제가 만들어, 만들게요.
자, 전문점이라서. 아, 한 번에 다 부었습니다.
데소스 두 통, 매드독 세 통이고요.
자, 아, 이것도 넣는다. 아, 그래요, 그래요. 야, 액상을 지금. 야, 이거 맛, 어, 잠깐만. 아, 냄새, 아, <laughs> 냄새가, 냄새가. 쉽지 않아요.
이거 일단 핵불닭 두 통이고요.
자, 오늘 했던 맵부심 경연대회는 유튜브 밥슨 채널을 통해서 업로드가 될 예정이죠?
예, 네네.
네. 자.
그리고 아까, 아까 남은 베트남 고춧가루,
그렇죠. 예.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예. 이거 맞나요, 진짜, 이게? 예, 야, 그렇습니다.
어, 캡사이신 두 통.
네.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지금 지나가시는 어머니 한 분이 아이고 야야 와카노죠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아이고 아이고 와카노. 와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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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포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아니 김장 김장 김치에 담그는 그 고춧가루보다 더 진한 것 같은.
여기서부터는 저도 똑같이 먹을 거고요.
그렇지.
네, 일단 어, 인당 열 개씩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똑같이 먹을 겁니다. 네.
네, 베트남 고추 열 개씩 드시고 나서 탈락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탈락하신 분, 남으신 분들 캐롤라이나 리퍼 중간에 하나씩 먹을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젓가락이요.
자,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드시고 중간에 나 이거 다 못 먹겠어요 포기하실 분들은 손을 들고 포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려가셔서 쿨피스와 물을 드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쿨피스와 물. 야, 지금 뭐 덤덤한 표정으로 드시고 있는데 표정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표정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점점 이제 표정이 좀 굳어지는 분도 있는 것 같고.
화면 찍어서.
야, 밥스님도 지금 아주 맛있게 드시고 있습니다. 야, 동성로 매콤달콤 매운맛 페스타 맵부심 경연대회 함께하고 계십니다. 과연
잘, 잘 드신다. 진짜 잘 드신다.
자, 아, 일단은 한 분 탈락, 두 분 탈락, 세 분 탈락. 야, 이거 쫄깃 쫄깃합니다 이거. 예. 자, 다 먹으신 분. 아, 다 먹었어요? 다 먹, 일단, 어, 일단 지금 다 먹으신 분 한 분 있는데, 네. 다 먹었어요. 자, 다 먹으신 분 두 분 나왔습니다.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다 먹으신 분, 일단, 일단 일로 오십시오. 다 먹으신 분. 자, 다 먹으신 분 일로 오세요. 다 먹으신 분. 자, 다 먹으신, 다 먹으신 거는 입속에 있는 게 이제 다 없어져야지 다 먹은 걸로 인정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현재까지 밥스님과 함께 우리 전국 일 등, 아, 포기! 포기하셨습니다. 떨떠름한 표정으로 포기하셨, 포기하셨습니다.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 자, 지금 포기하시면 쿨피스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달달하고 맛있는 촉촉한 쿨피스. 아, 통과. 아, 다 드셨습니다. 이야, 다섯 명 중에 한 명, 자, 한 명 더 추가로, 아! 포기하셨습니다. 다 드신 거예요? 오케이. 이쪽으로 오시고. 자, 세 분. 자, 세 분 중에 자, 세 분 중에, 자, 천천히 천천히 드셔보시고, 자, 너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어쨌든 제가 복불복이니까, 아! 포기! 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자, 다 드신 거예요? 아, 고추는 다 드셨습니다. 자, 고추 다 드시면 됩니다. 포기! 자, 포기! 자, 그만! 그만, 그만, 학생 그만. 박수, 박수, 박수. 야, 박수, 박수. 야. 자, 하나씩 드셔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캐롤, 캐롤, 뭐, 캐롤라이스? 캐롤라이스?
먹다가 안 되면 뱉으세요.
자, 먹다가 안 되면 바로 뱉어주시고요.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자, 밥스님도, 자, 밥스님도 먹습니다. 자, 먹습니다. 밥스님 먹습니다. 자, 밥스님 먹습니다. 밥스님 먹습니다. 자, 밥스님 먼저 먹었습니다. 야, 지금, 지금 약간 좀 껌 씹듯이 먹고 있어. 젤리 먹듯이. 자, 입에 있는 거를 완전히 삼키셔야 되고요. 아니다 싶으면 뱉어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 새 거 있어요. 새 거. 네.
자, 갑니다! 아, 아, 다 먹었어요, 벌써? 야, 오케이. 자, 일단은, 일단은, 자, 네 분 남은 거네, 그럼 그죠? 자, 네 분 남았습니다. 아직 안 먹었어요? 다 먹었죠? 네 분 남았네요. 그죠? 한 분 내려가셨고, 맞죠? 한 분 내려가신 거 맞죠? 자, 네 분 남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입에 있는 걸 다 씹으셔야 되는데, 지금 힘들어 계시, 야, 표정이 지금, 네, 힘들어 계시는데. 자, 무리하지 마세요. 네. 괜찮아요, 아직까지? 얼굴은 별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아, 약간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포기! 다, 다 드신 거예요? 네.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추 열 개씩 더 먹고 다시 캐롤라이나 리퍼 갈게요.
아, 고추를 다시 열 개씩 더 먹고.
열 개씩.
야, 이거는 좀, 예. 자, 자, 잠깐만요. 저희가, 저희가 일단은 여기까지 <laughs> 올라오신 것 자체가, 어, 지금 굉장히 선방을 하셨다. 그 대단한 맵부심이 있는 분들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저희가 안전 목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좀 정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상금을 네 분이서 공정하게 이십오만 원씩 나누는 걸로 그렇게 하면 어떨까요? 네 분 괜찮으신가요? 왜냐면 더, 더 하면은 제가 볼 때 밥스님은 오늘 마음 먹고 왔어요. 그래서 밥스님을 이긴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알고, 예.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우리 밥스님께서 우리 수고한 참가자 전원에게 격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계신 네 분들 정말 매운 거 다들 잘 드시는 것 같고, 일단 이제 끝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게 입이 매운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병원 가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하고 네 분 다 엄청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예.
네 분 일단은 오셨는데 그래도 시상. 결승까지 올라오셨어요. 소감 한번 또 들어보셔야죠. 한 분씩 네, 한 분씩 또. 소감 어땠는지 오늘 밥슨님과 함께한 거고 또 동성로 대구를 대표하는 매운맛과 함께 하신 거잖아요. 소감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끝났어.
맵부심이니까.
아쉽지만 반이라도 가져간다.
가져간다. 그래요, 그래. 우리 모두를 지켰다 덕분에. 네, 그리고 야 가장 못 드실 것 같았는데, 야 아까 드시는 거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 <laughs> 어, 이렇게 다 먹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잘 찍고 있지?
응원하러 온 친구들, 아니, 감동받아서 그래요.
혀가 지금 맛이 가신 것 같은데 약간. 예. 아 감동받아서 오늘 친구들.
친구들이랑 남자친구랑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laughs> 울면서 말씀 아, 감동적입니다. 아우, 남자친구도 얼마나 이 모습을 흐뭇하게 보고 계실까요? 네.
자기야, 나 돈 탔어.
매운 게 너무 뒤에 올라와서.
아,
애기들 안녕.
아 애기들이구나. 아 애기들, 야 우리 엄마 어때요? 최고예요, 최고. 엄마 최고. 어, 애기들 좀 많네요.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예, 오늘 재밌게 봤고 마지막에 좀 조마조마했습니다.
네.
혹시나 사고가 나지 않을까.
혹시나 아 매운맛 좋아하세요, 회장님?
예, 잘 못 먹습니다.
뭐 <laughs> 대구에 하면 또 매운맛이 또 동성로 매운맛 진짜 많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한번 자랑해 주세요. 우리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동성로의 매운맛 얼마나 또 자부심 있는 그런 동네인지.
예, 오늘 이곳 동성로를 방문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골라봐. 나?
내년에는 좀 더 많은 예산으로 좀 더 재밌고 알찬 그 프로그램을 넣어서 더 화려하게 준비하겠습니다. 하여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이번 축제 준비하신다고 수고하셨는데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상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슨과 함께하는 맵부심 경연대회 함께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정이 끝났습니다. 아, 급 피곤해지네요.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그거를 저는 계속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아마 이제 열 개, 열 개, 열 개 계속 먹고 하면은 이제 서로 사람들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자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저 포함해서 총 다섯 명이 이제 마지막까지 계셨는데, 아, 매운 거 정말 잘 드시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아쉬우면서도 이게 맞다는 생각도 들긴 해요. 마무리가 잘 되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사실 홍식이도 같이 왔었는데 이제 홍식이랑 저는 이제 집에 가려고요.